자, 필수예제 십칠 번 확률 밀도 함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에프엑스는 케이엑스라는 일 차 함수이고요. 변수의 범위가 영부터 삼까지라고 하네요. 그럴 때 다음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일 번. 상수 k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상수의 값을 구할 때는 뭐를 이용을 해라 라고 했냐면은 확률의 합이 확률의 합이 일이다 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풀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위해서 일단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막 정확하게 이쁘게 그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선은 x의 범위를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이게 일 차 함수이니까 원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냥 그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x가 영, x가 삼. 삼을 너무 멀리 잡았나요? 이렇게 바꿔볼게요. x가 삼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러한 도형을 찾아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x축과 x는 영, x는 삼 구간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 도형의 전체 넓이가 확률의 총합 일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얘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에프엑스 자리에 x에다가 삼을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때의 y값은 삼 케이가 될 거예요. 왜? x 자리에 요 삼을 대입을 했으니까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삼 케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때 이 도형의 넓이가 일이 되어야겠죠? 따라서 이분의 구고요. k는 구분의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괜찮습니까? 음. 그래서 일 번 상수 k의 값은 구분의 이구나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변수 x가 일 이상 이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요 변수가 요 사이에 오게 될 확률은 어떻게 구한다? 다시 새롭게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K가 얼마인지도 구해냈으니까 오, 사실 이렇게, 이렇게 모양은 조금 <laughs> 음, 음. 어머나, 내가 뭘 잘못했나요? <laughs> 아니죠. 네, 모양이 좀, 어, 그냥 하겠습니다. 구분의 이가 아니라 삼 곱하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네요. 음. 자, 이러한 도형이 되겠고요. 아, 그래프가 되겠고요. 자, x가 일 이고 이 사이의 구간의 확률은 요 구간과 구간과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요 도형의 넓이가 바로 이 확률의 값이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음흠. 자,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도형이 사다리꼴이 된, 이, 되기 때문에요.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으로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사다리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의 길이와 아랫변의 길이를 더해야 하는데요. 자, 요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함수의 요 함수 자리에 x에 일을 대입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구분의 이가 되고요. 요 길이가. 그 다음에 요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함수의 x 자리에 일을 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분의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요 윗변의 길이는 구분의 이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는 구분의 사. 다음 곱하기 높이는 요 사이가 되기 때문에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사다리꼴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육 곱하기 일이기 때문에 약분이 되면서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어때요? 괜찮습니까? 음. 자, 이번에는 삼 번 확률이 구하라고 하는데요. x가 이분의 오 이상일 확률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분의 오 이상에 해당하는 구간의 도형의 넓이를 구해주면 돼요. 자, 그럼 한 번 더 다시 그려볼게요. 정확히 하면 한 이쯤 되긴 하겠지만 그냥 내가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laughs> 결국 제 맘대로 그리네요.
아이고야. 아유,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x의 구간이 이분의 오라고 했으니까 아마 이쯤 될 거예요. 일, 이, 요쯤이 이분의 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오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쫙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지금 x값의 범위가 영부터 삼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이분의 오 이상이란 말은 자동적으로 이분의 오와 삼 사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 도형의 넓이가 곧 x가 이분의 오 이상일 확률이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역시 이 구간도 사다리꼴은 되네요. 음. 그럼 아까처럼 요거 x 자리에 이분의 오를 대입을 해주시면 요 길이를 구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 길이는 삼분의 이라는 거 구해냈죠? 그래서 자, 공식에 대입을 해보면 아랫변, 윗변과 아랫변의 길이의 합인데 지금 요거는 이분의 오를 대입을 한 값이니까 구분의 오가 되겠네요. 구분의 오 더하기 아랫변 삼분의 이 통분해버릴게요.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가 지금은 이분의 일인 거 이해되실까요? 음, 그래서 높이가 이분의 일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주시게 되면 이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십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구, 이, 십팔, 삼십육 분의 십일 이렇게 되시겠습니다. 어때요? 괜찮습니까? 네, 반드시 기억하셔야 하는 거는요. 확률의 총합이 일이다 라는 걸 이용을 하셔서, 즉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와 x축 그리고 전체 구간으로 이루어져 있는 도형의 넓이가 일이다. 음, 넓이가 확률인 거니까요. 일이다라는 걸 이용하실 수 있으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어떤 구간에서의 확률을 구하라고 하면은 그 구간에서의 도형의 넓이를 구해주시면 된다라는 점, 이 두 가지는 꼭 기억을 해주세요.